저는 오늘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이건희 미술관 유치에 총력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고 이건희 회장의 유족이 국보급 수작과 세계적인 미술품들을 기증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기증된 미술품은 이만 삼천여 점으로 국립중앙박물관, 국립현대미술관 모두 수용할 수 없기에 별도의 전시관을 세워야 함은 당면한 현실이 되었습니다. 자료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증품에는 세계적인 미술가들의 작품이 포함되어 세계 십 대 미술가 못지않은 규모입니다. 부산, 대구, 인천, 광주, 수원 등 전국의 지자체들이 유치 의사를 경쟁적으로 밝힌 가운데 우리 경남에서도 창원시, 의령군, 진주시는 각각 삼성가와 인연을 강조하며 해당 시군에 건립되어야 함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 이건희 회장이 기증한 미술품을 전시할 수 있는 이건희 미술관을 우리 경남에 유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경남도와 우리 도의회가 뜻을 하나로 모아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건희 미술관이 반드시 경상남도에 건립되어야 하는 세 가지 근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수도권을 포함한 대도시와 지방의 문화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 경남에 건립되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서울공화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정치, 경제, 문화, 예술 등 모든 인프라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서울은 미술관이 마흔여섯 개, 경남미술관은 열 개에 불과해 서울의 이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국토의 균형 발전과 문화예술 인프라의 균등한 배분을 생각한다면 우리 경남에 미술관을 건립해야 합니다. 둘째, 세계 최대 규모의 이건희 미술관 건립은 우리 경남도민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관광객 유치로 한국인은 물론 세계인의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화예술에 대한 관심과 요구는 생물학적이고 사회학적인 영역을 넘어 우리의 기본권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셋째, 세계 최대 규모의 이건희 미술관을 유치하게 된다면 경남은 국내는 물론 문화, 예술, 관광의 세계적인 플랫폼으로 성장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지역 연계형 문화예술 관광 등 새로운 패러다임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진정되는 시점부터 관광과 소비가 반등하는 팬텀 효과를 대비하여 거시적이며 구체적인 정책 수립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의 경우 연간 입장객이 천만 명을 넘어섰고 입장객의 칠십오 퍼센트가 외국인 관광객입니다. 따라서 세계 최대 규모의 이건희 미술관이 건립되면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 영국 대영 박물관에 버금가는 해외 관광객 유치로 경남 경제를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이건희 미술관의 유치를 위해 도내 시군간 경쟁할 것이 아니라 우선 경남에 이건희 미술관을 유치하는 것을 목표로 도내 모든 시군을 포함하여 경남도와 도민 모두가 함께 열정과 의지를 하나로 결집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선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희 미술관을 경남에 유치할 수 있도록 지사님께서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발빠르게 추진해 주시기 바라며 중앙부처와 긴밀한 협조체제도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경남의 예술계를 중심으로 이건희 미술관 경남 유치위원회를 조속히 구성하고 도유지나 시군유지 부지를 선제적으로 무상으로 제공하고 국비를 지원받아 건립하는 방안입니다. 경상남도가 꽃 중의 꽃 이건희 미술관 경남 유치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촉구하며 김하용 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도의회 의원님들께서도 다 함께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감히 말씀드립니다. 시군이라는 지역적 한계를 넘어 정치적인 이해관계를 넘어 전문 분야를 넘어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이건희 미술관 유치에 중지를 모아야 할 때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